탐욕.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5절로 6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순종치 아니하는 자식들에게 임하느니라.
이 시간에는 탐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탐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흉악한 죄 중의 하나로 우리가 천국 가려면 이것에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3절로 5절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Chapter 1. 어떤 것이 탐심인가?
존 러스킨의 글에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모여 저희들끼리 파티를 열고 있는데 한 아이가 가구에 박혀있는 압정을 용케 뽑아들고 자랑을 했다. 이것을 보던 아이가 저도 욕심이 나서 낑낑거리며 하나 잡아 빼어서는 자랑을 했다. 그러자 첫 아이가 하나만 가지고는 직성이 풀리지 않아 또 한 개를 잡아 빼었다. 이것을 보고 나머지 아이들도 모두 달려들어 남에게 뒤질세라 눈에 띄는 대로 압정을 빼어 가지니 세상 사는 재미는 압정 가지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았다. 압정을 있는 대로 다 빼어 가진 다음에는 더 가지고 싶은 욕심에서 이젠 남의 것을 억지로 뺏어가느라 한바탕 수라장이 벌어졌다. 대판 싸움을 벌이니 실내는 비좁아서 마당 밖으로 뛰어나가 어우러져 싸웠다. 그때 한 놈이 꾀를 내어 뜰 안에 정성 들여 가꿔 놓은 화단 하나를 골라 이건 내 것이다 하고 소리쳤다. 이젠 압정은 다 팽개쳐 버리고 화단 쟁탈전이 벌어졌다. 급기야는 화단을 누가 많이 가졌느냐에 미치자 화단이 온통 쑥밭이 되어버리고 꽃과 흙이 으깨어진 쪼가리만 마당에 만발했다.
러스킨은 이 비유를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어린이는 이런 짓을 하지 않는다. 오직 어른들이 한다. 모두 탐욕 하나 때문이다.
오늘날 전자화폐 쟁탈전이 좋은 예일 것입니다.
Chapter 2. 탐욕과 육신.
탐욕은 음행을 비롯한 그 어느 육신의 죄와 사촌지간도 아닌 친형제 사이여 한 아비의 한 새끼들입니다. 탐욕은 무엇일까요? 내 것이 아니어 타인의 것이지만 너무나 탐이 나서 주인의 승낙 없이 가져다가 차지해버리는 것입니다. 잠언 3장 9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헌금을 억지로 내는 폐단을 일으킬까 싶어 헌금 문제를 강조하여 말하기를 꺼리는 이들도 있는지 모르나 그렇다면 억지로 내는 것은 고사하고 한 푼도 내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책임은 어찌할 것인가? 응당 바쳐야 할 만큼 바치기 시작하는 맨 처음에는 육신이 싸움을 걸어오는 수가 있겠지만 이 육신도 기필코 이겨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데이빗 립스컴이 강의할 때 들려주던 특별 무용담이 있습니다. 헌금 때마다 나타나던 육신을 쳐부순 이야기입니다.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혼란을 느낀 것은 헌금 때였다. 1달러를 내기로 작정하니 나보다 잘 사는 스미스 아무개는 50센트밖에 내지 않는데 그게 뭐냐고 마귀가 속살거린다. 20달러를 내려고 결심하니 교인 중 아무개는 나보다 더 부자인데도 이보다 더 작게 내니 그렇게 많이 내어보아야 별게 아니라고 여전히 충동질했다. 헌금 낼 때마다 범빈이 이 모양이니 나중에는 단단히 마음먹고 작게 내도 좋다고 마귀가 쑥덕거릴 때마다 그 작정액을 배로 늘려 바치기로 했다. 그래서 20달러로 작정한 뒤 충동질이 시작되자 두말없이 40달러를 바쳐버렸다. 그러자 얼마 안 되어 마귀는 유혹을 그만두었다.
이것이 야고보가 말한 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의 뜻일 것입니다.
Chapter 3. 변명의 여지가 없다.
잠언 3장 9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고린도전서 16장 1절로 2절에
성도들을 도우려고 모으는 헌금에 대하여 말합니다. 내가 갈라디아 여러 교회에 지시한 것과 같이 여러분도 그대로 하십시오. 매주 첫날에 여러분은 저마다 수입에 따라 얼마씩을 따로 저축해 두십시오. 그래서 내가 갈 때에 그제야 헌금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이 구절들은 우리가 수입을 얻은 대로 매주 첫날마다 바쳐 저축해 둘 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바치지 않는 자는 범죄하는 자입니다. 자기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승낙도 없이 감추어 놓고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 써버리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8절로 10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사람의 것을 도적질하는 죄가 더 클까요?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죄가 더 클까요? 마땅히 바쳐야 할 만큼 바치지 않는 교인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에 쓰는 자입니다. 헌금에 대한 진리를 바로 가르치지 않는 교역자 역시 그 영혼이 가히 위태롭다 할 것입니다.
세례를 위시하여 성경의 기본 진리를 가르치지 않고 혼잡하게 하는 자는 그 자신이 구원받을 수 없다고 우리는 가르쳤습니다. 또한 성경상의 기본 진리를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자 역시 구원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치는 것이 마땅하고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것은 그것들이 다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성경상의 기본 진리와 마찬가지로 헌금에 관한 성경의 교훈도 기본 진리입니다. 성경상의 기본 진리를 범하면 죄가 되는 것과 같이 헌금에 관한 성경의 교훈을 범함도 역시 죄입니다. 성경의 기본 진리를 완강히 불순종하는 자는 단순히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순종치 않았지만 수입을 얻은 대로 하나님께 바치기를 완강히 거부하는 자는 하나님의 것을 직접 훔쳐다가 자신의 배를 채워버렸으니 비중으로 따지면 더 무거울지도 모릅니다. 수입을 얻은 대로 하나님께 바치기를 완강히 거부하는 자는 두 가지 가공할 만한 죄를 짓는 것이니 하나님의 것에 대한 절도와 탐욕죄입니다. 바치기를 꺼려하다가 죽는 사람은 성경상의 기본 진리를 끝까지 외면하다가 죽은 사람과 같이 주의 계명에 불순종한 자의 죽음으로 끝날 것입니다.
Chapter 4. 탐욕의 비극적 종말.
여호수아 7장을 보면 조그마한 아이 성에서의 이스라엘의 어이없는 실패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을 공략하기 직전 그 성읍 내의 모든 기물에 대해 백성들이 탐심을 내지 말며 또 그 성읍의 모든 생명을 멸절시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간은 자기 눈에 화려하게 비치는 재물들의 마음이 빼앗겨 은밀히 숨겨두는 잘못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탐심의 노예가 되어버린 아간은 하나님의 명령에 정면으로 대항하는 죄를 자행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호수아 7장 19절로 21절에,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 행한 일을 내게 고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여차여차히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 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50세겔 중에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여호수아 7장 25절로 26절에
여호수아가 가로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그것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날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 극렬한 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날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탐욕은 아간으로 하여금 비극적 종말을 고하게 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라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지 이스라엘 백성은 두고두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Chapter 5.
탐욕은 정죄의 대상.
에스겔 33장 31절에
그들이 자기들의 입으로는 많은 사랑을 나타내어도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탐욕을 따라가느니라.
시편 119편 36절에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치 말게 하소서.
고린도전서 5장 11절에
그러나 내가 이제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형제라 불리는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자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자이거나 우상 숭배자이거나 욕설하는 자이거나 술 취하는 자이거나 강탈하는 자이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탐욕스러운 자를 행음자, 우상숭배자, 술 취한 자와 동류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탐욕이 이토록 위험스러운 것은 탐욕이 그만큼 사람을 속이기 때문입니다. 탐욕에 젖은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 위험을 보지 못합니다. 마치 암이 신체의 각 중요 부분을 갉아먹어 치명적인 타격을 주고 있는 중에도 그 사람 자신은 암에 걸린 사실조차 모르고 태평으로 지내는 것과 같습니다. 탐욕에 사로잡힌 교인들 가운데는 탐욕으로 인해 주님으로부터 행악하는 자여 나를 떠나가라는 무서운 심판을 듣게 될 사실을 꿈에도 모르고 죽음에 임하는 자가 많을 것입니다. 시편 10장 3절에
악한 자는 자기 야심을 자랑하고 탐욕을 부리는 자는 주님을 모독하고 멸시합니다.
출애굽기 18장 21절에
또 그대는 온 백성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탐욕을 미워하는 자들을 예비하고 그런 자들을 그들 위에 세워 1000명의 치리자와 100명의 치리자와 50명의 치리자와 10명의 치리자로 삼아.
이사야 57장 17절에
그의 탐심의 죄악을 인하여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우고 노하였으나 그가 오히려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행하도다.
에베소서 5장 5절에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우리는 자녀들에게 탐욕의 해독을 가르쳐 탐욕을 미연에 방지하도록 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인이 되어 모든 예배에 다 참석하고 주의 성찬에 참석하고서도 탐욕 때문에 그 영혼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탐욕이라는 암에 걸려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Chapter 6. 탐욕을 주의할 것.
잠언 21장 25절로 26절에
게으른 자의 손은 수고하기를 거부함으로 그의 욕망이 그를 죽이느니라. 그는 종일토록 개걸스럽게 탐욕을 부리거니와 의로운 자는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탐욕스러운 사람에 대해 우리 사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좋지 않은 말로 그 혐오감을 나타냅니다. 욕심쟁이, 욕심꾸러기, 아귀 같은 자, 개걸스러운 자, 무정한 자, 냉혈한 돼지, 꿀돼지, 이기주의자, 자기 배만 아는 사람, 남이야 죽든 말든 자기의 배만 채우는 사람, 인정사정 모르는 사람, 개걸 귀신이 들린 사람, 수전노, 깍쟁이.